안녕하세요, 인표롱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 벤츠의 기함 S클래스 모델인데요. 와, 빛이 들어오는 것부터가 아주 은은하고 너무 멋집니다. 라이트 봤을 때 이쪽에 퍼런 빛들이 들어오고, 그리고 디지털 라이트를 채용하고 있어서 굉장히 은은하고 멋진 빛을 내고 있죠. 라이트 하나가 마치 미술 작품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앞에 그릴 봤을 때 약간 검도 호구를 좀 <laughs> 생각하게 만드네요. 저도 검도를 좀 배웠었는데 어렸을 때 좌우 대칭이 굉장히 좋아서 삼각별도 딱 올라가 있는 느낌이 너무 좋고요. 밑에서 봤을 때 약간 웅장한, 웅장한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쪽 안에 같은 경우에는 엔진을 식힐 수 있게 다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크롬과 블랙의 조화가 굉장히 좋고요. 자, 휠을 보면은 와, 휠이 굉장히 크고 너무 멋집니다. 피렐리 타이어를 적용하고 있고 마치 마이바흐의 느낌처럼, 물론 마이바흐는 휠이 좀 이렇게 막혀있는 느낌이고 원판 느낌이죠. 마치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 같은 느낌이라면 이거는 굉장히 고급지고 아방가르드한 느낌이고 에이엠지 휠을 지금 채택하고 있네요. 그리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 도어가 열렸을 때 은은하게 빛나는 이 도어 캐치락의 라이트 너무 예쁘고 메르세데스 벤츠가 각인되어 있는 느낌도 너무 좋습니다. 자, 뒤에서 봤을 때도 차가 굉장히 크고 웅장하고요. 밑에서 봤을 때 이런 부분들 두 개의 배기구 굉장히 큼직하고요. 에스 오백 모델이라서 더 웅장함이 느껴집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역삼각으로 뻗쳐있는 이 느낌이 굉장히 유려하고 안에 이렇게 촘촘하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 라이트가 너무 고급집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와, 트렁크 올라가는 속도가 딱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속도예요. 굉장히 빠르죠. 내려볼게요. 내려오는 것도 빠르고요. 자, 문이 닫히는 느낌이 굉장히 묵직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앉았을 때 와, 역시 S클래스답게 너무나 편안하고 좋은 착좌감. 나이스 벤츠. 진짜 좋습니다. 착좌감이. 야, 제가 앉아본 차들 중에 벤틀리 이런 거 빼고 제일 착좌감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 legroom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어요. 오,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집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steering wheel은 D-cut steering wheel 쓰고 있네요. 야, 그리고 앞에 이런 부분들 굉장히 크죠? 디지털 계기판이. 와, 굉장히 멋있습니다. 눌러볼까요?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도 굉장히 큼지막하고요. 여기 보면 엔진의 힘을 끄는 버튼이 이쪽에 있어요. 근데 이거는 같이 돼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자칫하다가 이거 잘못 눌러서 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휠도 잡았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벤츠 앞에 이 디지털 클러스터도 굉장히 예쁘고요. 이런 부분들이 와, 되게 고급지다. 진짜 너무 고급지고요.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이 차급에 비해서 좀 너무 작은 느낌이 좀 솔직히 들어요. 좀 더 컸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이 루프, 지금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앞쪽만 이렇게 돼 있는데 크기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S클래스답게 빛 한번 켜볼까요? 야, 이거는 뭔가 더 은은하게 들어오는 그런 에메랄드 느낌이 더 좋았을 텐데 좀 이거는 음, S클래스의 우아함이랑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 빗살무늬로 해놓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고급지고 마치 롤스로이스를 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 느낌이 롤스로이스 필이 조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죽 같은 경우에는 와, 이게 진짜 퀼팅 시트가 주황색 가죽을 써서 정말 좋은 소들만 썼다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에 굉장히 많은, 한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세 마리 이상의 소가 들어갔을 것으로 보이고요. 퀼팅 시트도, 그리고 옆에 잡아주는 이런 느낌도 그러니까 에르메스의 그런 주황색 에르메스 버킨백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이런 가죽들도 약간 에르메스의 버킨백을 보는 듯한 그런 색상이네요. 진짜 가죽이 예쁘다. 그 이런 부분들도 아까 봤던 그런 우드가 아니라 뭔가 안에 한번 코팅을 한 우드, 더 좋은 우드를 써서 굉장히 지금 이 시트와 이 우드의 조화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백미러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한번 뭐라고 하죠? 지금 여기 또 썬팅이 돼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뒤에 눈뽕을 방지해 줍니다. 자세히 보면 썬팅이 돼 있죠. 그 뒤에 시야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뭐 나쁘지 않아요. 네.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 한 번 더 cushioning을 줘서 굉장히 좋고요. 착좌감이 정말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 나와 있는 뭐 열선, 통풍 이런 버튼도 좋고요. 메모리 시트도 일, 이, 삼 번 돼 있고 한번 이렇게 쫙 했을 느낌. 소리부터가 고급집니다. 소리부터가 굉장히 좋습니다. 송풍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심플하게 만들어놨어요. 무려 네 개를 박아놨습니다. 나는 에스 오백이기 때문에 네, 네 개를 박는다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걸 보는 이 디지털 클러스터가 엄청 큽니다. 와, 이거 레인지로버 보면은 나와 있는 딱 그런 그 정도 크기거든요. 다 터치로 되어 있고 비상등 같은 것도 이런 거는 아날로그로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진짜 비상시에 써야 되니까. 그리고 앞에 클러스터 박스 보면은 와, 좋네요. 굉장히 좋고 스피커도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 깎인 걸로 잘 넣어놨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플러스, paddle shift고요. 이쪽은 마치 요트를 탄 것 같이 요트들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기어를 조절할 때 그 요트의 형상을 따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서 봤을 때 이 디지털 클러스터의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어, 스티어링 휠 느낌도 굉장히 고급 가죽을 쓴 것 같이 느껴집니다. 굉장히 좋네요. 뒷자리 한번 가볼게요. 뒷자리 문이 굉장히 두꺼워요. 아무래도 뒤에 사장님들이 많이 타기 때문에 뒷자리의 문을 좀 더 신경 쓴 느낌이고요. 닫아볼게요. 와, 하이브리드 모델이라 구 점 일의 연비를 내고요. 와, 뒤가 예술인 게 진짜 푹신하고 뒷자리가 너무 좋습니다. 와, 이거는 약간 사장님들을 위한 차죠. 그리고 앞에 보시면 다리를 뻗어도 굉장히 넉넉할 만큼의 이 크기, 그리고 엘시디도 아이패드 거의 십이 인치 수준이고요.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아요. 오, 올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딱, 왜냐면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 사장님들이 완벽한 휴식을 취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채택을 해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뒤에서 굉장히 많은 버튼들을 볼 수 있죠. 디지털 버튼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온도는 당연히 좌우 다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시트가 목 쪽이나 이런 데가 굉장히 퀼팅이 예쁘게 돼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와, 너무 예쁘고요. 이쪽 부분도 열었을 때 수납함도 깊지는 않지만 나쁘지 않고요. 한번 올려볼까요? 와, 그리고 대박인 게 여기에 지금 불이 들어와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쪽에 시트 clock 체결하는 곳에 불이 들어오는 것도 처음 봤습니다. 시트가 진짜 예쁘죠? 제네시스의 그런 퀼팅 시트도 좋지만 확실히 벤츠가 내부가 정말 고급스럽다는 걸 한 번 더 느낄 수 있습니다. 우드 부분도 굉장히 예쁘게 잘 채용했죠. 완전히 이렇게 누워서 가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누워서 이렇게 간다면은 정말 좋을 것 같고, 앞쪽에 보시면 이 나눠져 있는 이 선루프, 강성 있는 거를 여기다 셀, 그 스테인레스를 써가지고 차가 뒤집히거나 해도 다치지 않게끔 나눠놓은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와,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이쪽은 또 퀼팅이 아니고 약간 역삼각, 아, 사각형으로 마름모로 해놨고요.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네요. 야, 이거는 진짜 타고 다니면 좋겠다. 그리고 이런 데 부분도 굉장히 신경 쓴 게 마치 호텔 카펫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만졌을 때 느낌이 어디 고급 오 성급 호텔 가면은 이런 느낌 나거든요. 그런 느낌이 납니다. 내려볼게요. 팔걸이를 내렸을 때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부분들도 여기다가 지금 핸드폰도 넣을 수 있고 책도 볼 수 있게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이 버튼을 눌러주면